아, 이제 센 풀어봅시다. 나 집 간다고 진짜 좋아했어. <laughs> 근데 센이 남았어요. 해봅시다. 나 이거 좀 이거 입으니까 좀 더 곰돌이 같지? 나 또 놀리지 마세요. 이제 한번 봐봅시다. 봐보자, 봐보자. 7개 숫자 있어요. <laughs> 1, 2, 2, 4, 4, 5. 5개만 사용하면 만들 수 있는 5자리 수 중에 5의 배수 개수 구해주세요. 라는 거야. 그러면은, 생각을 해봐. 맨 마지막 자리, 5자리인데 맨 마지막 자리 뭐밖에 안 나와? 5밖에 안 나와. 그럼 나머지 몇 개를 가지고, 그렇지, 6개를 가지고 4개를 뽑아주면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러면 얘는 고민이 되는 건 마찬가지야. 결국 어떻게 뽑을까라는 관점이 가장 중요할 것 같은데, 애매하다. 각각 한 개씩 뽑기도 애매하고 다른 거 뽑기도 애매하고, 그럼 결국 어떻게 하겠습니다 라는 거야. 경우를 나누겠습니다 라는 거야. 4개를 뽑는 데 있는데 이렇게 뽑을 수 있느냐라는 거야. 너희들이 뽑는데 4개 다 똑같은 수 뽑을 수 있어요, 없어요? 그래, 없어. 그러면 3개에 3 플러스 1 이렇게 뽑을 수 있어, 없어? 있어. 3 플러스 1, 2하고 4, 2하고 1 두 가지 있지? 그 다음 얘를 나열하는 경우 몇 가지야? 4가지야. 그렇지? 그 다음 두 번째 2 플러스 2. 그렇지. 2 플러스 2 있네. 2, 2, 4, 4 이렇게 뽑을 수 있잖아. 그럼 얘를 나열하는 경우 4팩, 2팩, 2팩. 그래요? 그렇지. 또 다른 2 플러스 2 있어요, 없어요? 그래, 없어. 그 다음에 2 플러스 1 플러스 1 얘는 뭐야? 그렇지. 2, 2, 4, 1 있고 4, 4, 2, 1 있잖아. 그지? 그럼 이렇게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 나열하는 경우는 4팩, 2팩이에요. 그러면 이 경우의 수를 다 이제 더해주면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렇지. 그 다음 봅시다. 그 다음 봐보자. 그 다음 봐보자. 이거야, 이거. 최단거리잖아. 우리가 이러한 사각형일 때 최단거리는 결국 어떻게 했어? 옆으로 세 번, 뒤로 두 번, 위로 두 번 가는 거. 그러면은 세 개, 두 개를 나열하는 경우와 똑같습니다. 라는 거예요.
얘는 뭐야? 옆으로 결국 4번 가야 되고 뒤로 3번 가야 되고 위로 4번 가야 돼요. 그럼 옆으로 4번, 뒤로 3번, 위로 4번을 뭐 한 거와 똑같습니다. 라는 거예요. 나열한 거와 똑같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러면 11개를 나열하는데 4개, 3개, 4개. 계산해 줄 수 있겠어요? 그렇지, 그렇지. 오, 너무 잘해. 그 다음 보자. 82번. 82번 <laughs> 보자. 우리가 이거 똑같은 문제잖아. 근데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보자. 연장선이 있어. 이렇게 연장선이 있어. 그럼 이런 모양이 있다. 애초부터, 좀 마음에 안 들지? 이런 모양이 애초부터 있다라고 해보자. 그래? 그러면 3팩, 3팩, 3팩. 그러니까 9팩을 3팩, 3팩, 3팩으로 나눠준 거잖아. 9팩을 3팩, 3팩, 3팩으로 나눠준 거예요. 그럼 여기 위에 4개의 점을 지나지 않는 경우를 구해주면 되겠지. 그래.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겠어? 우리가 이 점을 지나서 이 점을 지나서 이 점을 지나서 이 점을 지나서 가는 경우를 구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렇지? 그러면 우리가 고민이 되는 것은 뭐냐면 5, 2점, 2점, 3점 지나서 2점은 결국 가지. 이렇게 가면 되니까. 그러면은 2점을 거쳐서 가는 경우. 그러니까 첫 번째 2점을 거쳐서 가는 경우. 그리고 두 번째 2점을 거쳐서 이렇게 가는 경우. 이 방향으로 크게 그려볼까? 두 번째 2점을 더 크게. 첫 번째 2점을 지나서 가는 경우 이렇게. 두 번째 2점을 지나서 이렇게 가는 경우. 이렇게 가면 안 되지. 그지? 그러면은 다 끝난 거 아닌가? 전체 경우에서 어떤 경우 빼주면 돼? 지금 1번의 경우, 2번의 경우를 뺄 거야. 1번의 경우는 옆으로 3번, 뒤로 위로 3번. 그지? 7팩, 3팩, 3팩이에요. 2번의 경우는 옆으로 2번, 위로 3번, 뒤로 한 칸이에요. 6팩, 3팩, 2팩이에요. 오케이? 이 경우를 빼주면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또 다른 경우가 또 있을까? 없을 것 같은데. 오케이? 이렇게 구해줄 수 있습니다. 라는 거야. 그 다음 봅시다. 83번.
뭐야? 이 치사하게 언급하지 않을게요. 우리가 <laughs> 9명, 9명, 9명 이렇게 있는데 A, B만 이유단데 그러면은 한 나라는 따로 앉아야 되구만. 그러면 3명, 3명 이렇게 앉는 경우밖에 없나? 다른 경우 있어요, 없어요? 없지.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렇게 해보자. 그냥 이거를 나열한 경우 두 가지야. 오케이, 3명. 이렇게 이제 3명을 나열한 경우 두 가지. 그지? 그 다음에 A, B를 넣는 방법. A를 넣는 경우 세 가지, B를 경우 두 가지. 3 곱하기 2예요. 그러면 이 자체적으로 자리에서 자리 바꿀 수 있지? 3팩, 3팩이에요. 오케이. 이렇게 구해줄 수 있습니다. 오, 끝났어.